이천이십사 년도 플래너 노션과 친해지기 키트입니다. 총 아홉 개의 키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모든 데이터베이스를 한 곳에서 관리할 수 있는 대시보드가 있습니다. 첫 번째 키트 일 년 tracker입니다. 일 년 동안 꾸준히 기록해보고 싶은 테마를 기록할 수 있는 일 년 tracker예요. 각 페이지 안에도 가이드가 설명되어 있으니 toggle을 열어 확인해보세요. 일 년 동안 읽은 책이나 공부 습관을 꾸준히 기록할 수도 있고 월별로 테마를 다르게 정해 기록할 수도 있어요. 속성 이름을 클릭해 I 버튼을 클릭하면 월별 테마에 대한 설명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텍스트 유형이 아닌 다른 유형으로 변경해서 기록할 수도 있어요. 선택 옵션으로 변경해 기분 기록해보기, 파일과 미디어 속성으로 변경해 사진 기록해보기, 사진은 확대해서 다시 확인할 수 있어요. 한 가지 목표를 가지고 일 년 동안 루틴하게 하는 습관들을 여러 형태로 꾸준히 기록해보세요. 두 번째 키트 연간 일정입니다. 일 년간의 일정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월요일로 시작하는 캘린더가 들어있는 월요일 시작 버전과 일요일로 시작하는 캘린더가 들어있는 일요일 시작 버전이 있어요. 사용하지 않는 버전은 toggle을 삭제하고 사용해주세요. 해당되는 월의 페이지를 새로 만들어 이벤트와 날짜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연간 일정은 대시보드의 월간 플래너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일정 섹션에서도 오늘의 일정, 남은 일정, 지난 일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트 목표 관리입니다. 비전보드와 연간 목표 만다라트를 작성해보고 월간 목표를 계획해볼 수 있는 목표 관리 페이지입니다. 비전 페이지를 클릭해 나만의 비전을 입력해요. 영역은 추가하거나 수정할 수 있어요. 나의 비전을 나타내는 이미지도 등록해줍니다. 비전을 생각하면서 워밍업을 했다면 올해 만다라트를 작성해요. 가운데는 올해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핵심 목표나 문장을 입력하고 테두리에는 핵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세부 목표와 실천 목표를 입력합니다. 만다라트를 하나씩 클리어하기 위한 구체적인 월별 목표를 계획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번 달의 보기를 클릭해 당장 해보고 싶은 목표를 계획해요. 목표 달성을 무엇으로 평가할지 평가 기준을 정하고 목표를 숫자로 입력해요. 목표는 실행력을 높이기 위해 다시 프로젝트와 할 일로 쪼개줄 건데요. 목표에 따라 바로 몇 개의 할 일로 쪼개줄 수도 있고 프로젝트로 쪼갠 후 다시 할 일로 쪼개줄 수도 있어요. 목표 프로젝트 할 일로 쪼개는 경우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바로 할 일로 쪼개주는 경우 할 일을 계획합니다. 예를 들어 유튜브 영상을 일주일에 하나씩 올리기로 했다면 제 기준으로는 하루에 완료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 개의 프로젝트를 만들어줍니다. 프로젝트를 언제 실행할지 시작일과 마감일을 입력해요. 이 프로젝트로 월간 목표를 달성했다면 달성 수치를 메모합니다. 나중에 목표 달성 숫자를 입력할 때 참고할 수 있어요. 프로젝트를 달성하기 위한 할 일은 프로젝트 페이지를 열어 계획할 거예요. 프로젝트 관리 페이지에서 프로젝트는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를 몇 단계의 할 일로 계획할 수 있다면 할 일로 추가합니다. 예를 들어 콘텐츠 발행을 하루에 끝낼 수 있다면 네 개의 할 일로 추가해요. 할 일은 언제 실행할지 날짜를 입력해줍니다. 할 일도 마찬가지로 할 일을 완료해서 월간 목표를 달성했다면 달성 수치를 메모하고 목표 달성을 평가할 때 참고할 수 있어요. 목표 페이지에서는 비전 보드와 만다라트를 주기적으로 살펴보면서 생각나는 목표 아이디어들을 가볍게 추가하고 어떻게 달성할지 계획합니다. 네 번째 키트 프로젝트 관리입니다. 프로젝트 페이지에서는 목표 페이지에서 계획한 프로젝트들을 모두 볼 수 있어요. 목표 페이지 열기 버튼을 클릭하면 목표 페이지를 사이드로 열어볼 수 있습니다. 목표와 관련 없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면 프로젝트를 진행 중으로 변경합니다. 프로젝트 페이지를 열어주세요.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프로젝트인지 확인하고 프로젝트 상태와 날짜를 수정할 수 있어요. 프로젝트가 끝나면 느낀 점을 피드백합니다. 반복되는 프로젝트는 할 일 템플릿을 만들어 둘 수 있습니다. 마감일이 얼마나 남았는지 표시되며 프로젝트에 연결된 할 일을 얼만큼 완료했는지 진행률이 표시돼요. 프로젝트를 어떻게 달성할지 할 일을 계획합니다. 동일한 프로젝트를 자주 반복한다면 버튼을 만들어요. 맨 아래부터 할 일을 차례대로 입력 후 버튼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할 일이 만들어집니다.
프로젝트를 완료해서 목표를 달성했다면 달성 수치를 입력하고 상태를 변경한 후 피드백을 작성합니다. 전체 프로젝트를 캘린더와 타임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키트 습관 관리입니다. 습관 체크 오늘 보기에서 페이지를 새로 만들면 오늘 날짜의 체크 페이지가 만들어집니다. 체크할 습관을 입력해주세요. 속성 이름을 클릭해 습관 이름과 아이콘을 변경할 수 있어요. 총 열 개의 습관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는 습관 개수로 수정해주세요. 습관 개수와 체크된 개수에 따라 달성률이 계산됩니다. 매일 피드백을 작성하고 습관에 대한 인사이트를 기록할 수 있어요. 템플릿 반복 설정을 해두면 매일 자동으로 습관 체크 페이지가 만들어집니다. 여섯 번째 키트 피드백 플래너입니다. 플래너는 월간, 주간, 일간 플래너가 있어요. 월간 플래너는 미리 만들어져 있어 해당 월의 페이지를 열어 사용하시면 되고, 주간 플래너는 매주 플래너를 새로 만들어 사용합니다. 이번 주의 시작일을 입력하면 해당 주차의 페이지가 만들어집니다. 일간 플래너도 매일 페이지를 새로 만들어 사용해요. 플래너 사용법은 대시보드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키트 할 일 관리입니다. 프로젝트 목표 페이지에서 계획한 할 일이 모두 보여집니다. 캘린더에서 할 일을 체크하거나 드래그해서 날짜를 조정할 수 있어요. 할 일의 구분에 따라 캘린더를 구분해주면 구분별 캘린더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해당 캘린더에서 할 일을 추가하면 자동으로 그 캘린더의 구분이 입력됩니다. 할 일 페이지를 열어 캘린더 옵션의 구분을 수정합니다. 캘린더 보기를 수정한 캘린더 옵션 이름으로 수정한 후 필터를 클릭해 캘린더 속성의 필터를 보기 이름과 동일하게 선택해주세요. 새로운 캘린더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구분된 캘린더를 각각 노션 캘린더로 열어주면 구분별로 색상을 지정해서 할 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션 캘린더에서 할 일을 드래그해서 타임라인을 만들어 볼 수 있어요.
새로 만들기 버튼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클릭해 반복할 일 템플릿을 복제해요. 할 일을 입력합니다. 다시 새로 만들기 오른쪽 화살표를 클릭해 할 일 오른쪽 점 세 개를 클릭한 후 할 일의 반복 주기를 설정해주세요. 다음 날짜가 되면 할 일 페이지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여덟 번째 키트 메모입니다. 폴더는 메모를 보관하는 보관함입니다. 메모를 작성한 후 보관할 폴더를 연결해주면 폴더를 열어 메모를 확인할 수 있어요. 폴더는 크게 업무와 일상으로 구분되어 있고 구분은 수정하거나 추가할 수 있어요. 폴더는 하위 폴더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하위 폴더에 보관한 메모는 하위 폴더에서만 확인할 수 있고 상위 폴더에서는 확인할 수 없어요. 자주 사용하는 폴더는 즐겨찾기에 체크하면 즐겨찾기 보기에서 모아볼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즐겨찾기한 폴더가 안 보인다면 하위 항목 메뉴에 들어가 표시 옵션을 병합된 목록으로 표시해주세요. 사용하지 않는 폴더는 보관에 체크하면 목록에서 사라지고 보관 보기에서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모는 자신이 기록하고 찾아보기 쉽도록 자유롭게 작성합니다. 태그를 입력해두면 태그별로 메모를 검색해서 모아볼 수 있어요. 메모 페이지를 열어 세부 사항을 추가로 메모할 수 있어요. 캘린더 표시의 날짜가 입력된 메모는 메모 캘린더에서 날짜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주 보는 메모는 즐겨찾기에 체크하면 즐겨찾기 보기에서 모아볼 수 있어요. 사용하지 않는 메모는 보관에 체크하면 모든 목록에서 사라지고 보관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폴더 없음 보기에서 폴더가 연결되지 않는 메모는 폴더를 연결해주세요. 점 세 개를 클릭해 상위 폴더를 표시해 줄 수 있습니다. 전체 메모 보기에서는 필터의 태그를 설정해 메모를 검색하거나 돋보기를 클릭해 제목이나 요약을 검색할 수 있어요. 아홉 번째 키트 다꾸 캘린더입니다. 오늘 날짜의 캘린더에 페이지를 새로 만들어 오늘을 기록할 수 있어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날씨와 기분, 사진, 남기고 싶은 이벤트나 감정을 기록합니다. 콘텐츠 부분에는 긴 일기와 감사 일기를 작성할 수 있어요. 날씨와 기분 스티커별로 그룹화해서 볼 수 있는 스티커별 보기, 사진과 콘텐츠가 각각 미리 보기 되는 갤러리 보기, 일기 장보기가 있어요. 이달의 베스트에 체크한 일기만 이달의 베스트 보기에서 모아볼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사용법.
목표 관리에서 추가해준 목표 중 이번 달에 해당하는 목표가 보여집니다. 목표 페이지를 열어 프로젝트 상태를 변경하거나 할 일을 계획하고 달성 숫자를 수정할 수 있어요. 매월 이번 달 월간 플래너에 들어가 이번 달 목표를 계획할 수 있어요. 연간 일정에서 입력한 일정 중 이번 달에 해당하는 일정이 보여져요. 이번 달 이벤트는 추가하거나 수정할 수 있으며 연간 일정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이번 달의 날짜가 정해지지 않았지만 잊으면 안 되는 할 일을 입력해둡니다. 이번 달에 도전해보고 싶은 목표를 추가합니다. 이달의 목표는 대시보드에서 항상 보여집니다. 다꾸 캘린더, 주간 플래너, 일간 플래너, 할일 캘린더를 확인할 수 있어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만들어준 프로젝트 중 진행 중인 프로젝트가 보여집니다. 프로젝트 페이지를 열어 할 일을 수정하거나 계획할 수 있고, 목표와 관계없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고 할 일을 계획할 수 있어요. 매일 오늘의 플래너를 새로 만들어 계획과 피드백에 활용합니다. 오늘 보기에서 페이지를 새로 만들면 오늘 날짜의 플래너가 만들어집니다. 페이지 제목에는 오늘의 중점 사항을 입력해요. 토글을 열면 간편하게 일일 플래너를 작성할 수 있는 양식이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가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서 하루를 계획해보세요. 하루가 끝나면 오늘의 만족도를 숫자로 기록하고 가장 만족스러운 일, 아쉬운 점, 매일의 나에게 한마디를 작성합니다. 오늘 보기에는 오늘의 플래너만 보여지며 전체 보기에서 모든 플래너를 확인할 수 있어요. 매주 이번 주에 플래너를 새로 만들어 계획과 피드백에 활용합니다. 페이지를 새로 만들어 이번 주의 시작 날짜를 입력합니다. 이번 주에 꼭 해내고 싶은 우선순위의 할 일과 메모를 작성할 수 있어요. 간편 위클리 플래너 토글을 열어 일주일을 계획할 수 있어요. 데이터베이스가 익숙하지 않은 경우 일간 플래너와 주간 플래너 중 하나를 골라 활용하시면 됩니다. 한 주가 끝나면 이번 주의 성취를 칭찬하고 문제와 개선 방법을 찾아보며 피드백을 합니다. 습관 관리 페이지에서 설정해준 습관을 대시보드에서 매일 체크할 수 있어요. 습관 관리 페이지에서 반복 설정을 해두었다면 매일 오늘의 페이지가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 페이지를 열어 습관을 체크하면 달성률이 올라가요.
일정과 할 일을 관리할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 일정, 남은 일정, 지난 일정을 대시보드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어요. 연간 일정 페이지로 바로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날짜의 할 일이 항상 보여집니다. 캘린더를 선택해주면 캘린더별로 할 일을 구분해서 볼 수 있어요. 오늘 할 일 추가 버튼을 클릭하거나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 오늘 할 일을 추가할 수 있어요. 할 일의 날짜가 수정되었다면 날짜를 변경합니다. 갑자기 생각난 할 일은 toggle을 열어 메모해두었다가 날짜가 정해지면 오늘 할 일로 드래그한 후 날짜를 수정해줍니다. 할 일 캘린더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할 일을 캘린더에서 볼 수 있어요. 할 일을 체크하고 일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노션 캘린더에서 열기를 클릭하면 바로 노션 캘린더에 연동됩니다. 일간, 주간, 월간 피드백을 한눈에 볼 수 있고 오늘의 일기를 작성할 수 있어요. 메모도 대시보드에서 바로 작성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Today 페이지입니다. 오늘 사용할 데이터베이스만 간단하게 모아져 있어 휴대폰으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일간, 주간, 월간 플래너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플래너 toggle, 보관해야 할 메모를 바로 추가할 수 있는 메모 toggle, 오늘 일정과 할 일 확인하고 체크, 습관 체크, 일기 쓰기를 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